안녕하세요. 재밌는 인테리어 잼잼티비의 엠씨 잼입니다. 오늘은 프랜차이즈 크레이저 커피의 대표님과 함께 콜라보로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저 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여기 오게 된 이유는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를 정말 듣고 싶었어요. 실제로 저는 이제 소개를 프랜차이즈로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지만 실제적으로 저희는 이제 프랜차이즈보다는 카페 컨설팅을 더 많이 하고 그리고 원두 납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카페에서 요청하는 그런 인테리어라든가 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도와주고 있거든요.
음,
근데 하다 보니까 인테리어에 문제가 너무 많았어요. 아, 이렇게 두 페이지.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카페 창업을 준비하신 분들이니까 사실 이런 인테리어 문제에서도 제일 의심을 많이 하고 제일 실제로 문제도 많이 생기고 또 이거를 좀 많이 알고 싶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그렇죠. 이 문제가 사실 가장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요.
음. 음.
제일 중요하죠.
이게 잼잼티비 쪽에서는 카페 인테리어를 좀 많이 해보셨어요?
제가 이제 직장 생활할 때 많이 해봤어요.
네. 우리 카페 사장님 제일 많이 묻는 게 있어요. 특히 프랜차이즈 하시면 평당 얼마야? 그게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얘기들이 많은 게 큰 평수, 작은 평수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들어가는 내용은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내용이 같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뭐 큰 평수인데 한 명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똑같이 작은 평수에 한 명, 이렇게 한 명 한 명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당연히 평당으로 따지면 작은 평수가 비싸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특히 외관 작업할 때 오십 평이에요, 카페가. 그리고 얘는 카페가 다섯 평이에요. 열 배 차이잖아요. 근데 입구는 똑같이 삼 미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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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그럼 이건 다섯 평이라고 외부에 뭐 오백만 원에 공사하고 얘는 큰 평수니까 똑같은 크기인데 얘는 뭐 이천만 원 이러진 않잖아요.
응. 그,
똑같이 오백, 오백이에요. 그럼 작은 평수는 금액이 점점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이걸 평당으로 풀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저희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다섯 평이나 열다섯 평이냐 들어가는 사람 똑같고, 아니 자재 차이 해봤자 얼마나 하겠냐고.
그쵸.
어차피 사람 들어가는 거 공정이란 게 있는데 똑같은 건데 다 평당 계산을 해보니까 이것 때문에 처음에 너무 비싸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맞아요.
그 좀 그럴 때 보통 어떻게 얘기하세요?
그럴 때는 이제 저는 딱 얘기를 해요. 어, 여기는 평수가 크니까 간판 다섯 개 들어가고 여기는 간판이 하나 들어가니까 이런 게 아니라 똑같이 간판도 하나고 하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작은 평수는 큰 평수보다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갈 건 똑같지만 자연스럽게 평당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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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설명이 안 되는 데들이 너무 많아요. 견적서 지금도 평당 얼마라고 처음부터 그냥 그렇게 하신 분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사실 인테리어 업체가 얘네가 우리랑 공사할지 안 할지도 모르니까 세세하게 알려주지는 않는 게 사실이긴 해요.
음. 음, 세세하게 알려주지 않는다.
네, 맞아요.
혹시나 그런 것 때문에. 실제로 카페 사장님 제일 많이 묻는 게 일반적으로 보통 한 열다섯 평이라고 그러면 과연 일반적으로 인테리어라고 하는 부분들을 하면 어느 정도 선이 적당할까요?
네.
물론 예쁘고 안 예쁘고 뭐 소품 이런 거 빼고.
기본 공사로만 하면은 사실 뭐 한 평당 이백오십 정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상당히 그죠.
그리고 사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해야 소비자가 아, 그럼 총 얼마, 아, 이 금액이 필요하구나 라고 이해를 하는데, 저희가 아, 간판할 때 얼마에 뭐 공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한 얼마 정도 이렇게 주절주절 주절 얘기하면은 듣다 점점 이제 그래서 얼마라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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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돼버려요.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예.
그래도 이렇게 대답하니까.
예.
그게 사실 평균적으로 나올 수가 없잖아요. 사실 소품이 뭐가 들어가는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네,
사실 뭐 처음부터 견적을 이 정도 하면 얼마예요?
그렇죠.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딱 견적서를 가지고 왔는데 왜 이렇게 비싸요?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특히 노출형. 우리가 봤을 때는 야, 저거 진짜 돈 많이 들었단데 일반인들 봤을 때는
어, 이거 돈 별로 안 들었겠다.
예, 돈 안 들었겠다. <laughs> 그런 경우 있었어요 혹시?
많아요. 저희는 돈이 없어서 천장은 노출로 하려고 해요. 이렇게 아예 얘기를 하세요.
노출하려면 철거돼야 되잖아요. 철거비도 생각 안 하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런 오해들도 좀 알았으면 하는 거예요. 그럼 올바른 견적서, 이게 도대체 뭔가 업체를 선택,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좀 제대로 된 업체를 선택할 수 있는가?
어, 사실 올바른 견적서라는 그 자체가 금액은 아무도 몰라요.
네.
왜냐면 보통 견적서 자체가 그냥 무슨 공사 얼마 이렇게만 간단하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결국 합계 금액만 보고 결정을 하게 돼요. 근데 이럴 때는 오히려 어, 이거 공사할 때 자재가 어떤 게 들어가나요?
그죠.
이런 식으로 좀 이걸 상세하게 물어보면서 결정하는 게 더 좋아요.
음.
아니면 애초에 나는 이런 식으로 공사하고 싶어요 라는 사진 자료 하나만 있어도 이렇게 할 거다.
네, 네. 그죠.
이거에 대한 견적으로 내라.
음.
그러면 좀 비교하기가 쉬워져요.
맞아. 또 카페 창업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또 뭐냐면 그 자재가 뭔지 몰라요. <laughs> 실제로 그래요. 그러면 이런 것도 좀 창업자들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점이 있겠다.
네.
그때 설명도 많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주시나요?
네, 일단은 어, 견적서에 뭐 비고란이든 아니면 내용이든 거기에 자세하게 이렇게 적혀 있는 업체를 고르는 게 좋을 수 있고요.
음. 네. 아, 그죠.
그리고 모른다면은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가장 좋죠.
그죠. 한마디로 이거잖아요. 좀 비싸 보이지만 이게 실제 비싼 게 아니라 자재 가격이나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인데 무조건 싸다고 선택하지 말아요.
그렇죠.
싸고 좋은 건 절대 없습니다. 근데 어, 우리 카페 쪽에서는 또 이렇게 진상들을 정말, 아 진짜 벌써 얼굴이 진짜 저 찌그러집니다. 진짜 저희 컨설팅 할 때도 사실 솔직히 있습니다.
음.
인테리어 업체에서도 분명히 진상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저도 많이 봤습니다.
맞죠.
<laughs> 제가 봐도 야, 이거는 인테리어 업체 잘못이 아니라 사장님이 좀 문제가 있는 그런 거 좀, 좀 약간 에피소드나 뭐 그런 것들 좀 있나요?
사실 인테리어 일을 할 때 진상은 딱 한 가지예요.
네. 아, 오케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게 싸게 하면 좋죠.
<laughs> 음.
그래서 저도 최대한이면은 싸게 잘 나올 수 있게끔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음.
근데 이 문제가 어디에서 발생하냐면 처음에 딱 얘기했던 거대로 끝까지 진행이 되면 되는데 중간에 뭔가 이렇게 변경하시거나 아니면 중간에 뭐가 이렇게 바뀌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사실 저희도 중간에 변경이 되면 손해인데 그 손해를 부담은 안 하고 저희한테만 부탁을 하시려고 말만 이렇게 예쁘게 하시더라도 저희가 진짜 뭐 손해를 좀 봐도 아, 해드려야지 하는데 갑자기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음. 음. 또 이거, 이걸 몰라요. 별도 공사, 기본 공사. 그럼 이거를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근데 뭐 기본 공사를 배제하고 별도 공사를 꼭 집어서 얘기를 드리자면 철거.
음. 음. 어, 철거.
이 부분은 왜 별도이냐면은 철거를 안 해야 되는 곳도 있고 철거를 해야 되는 곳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철거를 기본으로 넣으면은 여기 철거 안 할 건데 근데 그 공사가 포함이 돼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철거는 별도.
그렇죠. 별도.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간판.
간판.
간판이 별도인 이유는 저희가 뭐 뒤에 백마진을 취하거나 하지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간판 업체를 섭외하나 소비자가 섭외하나 똑같아요, 금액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디자인대로 하시라고 또 간판을 앞에다 할지 아니면 이 간판도 할지 사인물 같이 할지 내용을 모르잖아요.
예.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간판 별도.
음.
음, 에어컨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에어컨이 금액이 싸지가 않아요.
어. 엄청 비싸죠.
이게 막 천정형이 뭐 한 세네 대만 들어가도 뭐 천만 원 이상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걸 기본 공사에 넣으면 공사비만 비싸 보여요.
넘어가잖아요. 예, 천만 원 넘어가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에어컨은 별도.
그- 아, 소방.
그다음 소방. 네.
그렇죠. 소방.
소방을 필요로 하는 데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기본에는 안 넣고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그렇죠.
그 다음으로는 인테리어 업체가 못하는 게 있어요. 뭐 가스, 통신, 인터넷, 보안 그런 것들이 이제 별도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음. 예.
어, 가구 부분은 별도로 하기는 하는데 카페로 들어가면은 기본적인 건 있어요.
그렇죠. 가구도.
뭐 카운터나 이제 뭐 바 테이블 이런 것들.
음. 음. 아, 그렇죠.
이거는 목공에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기본에 들어가기는 해요.
목공하죠. 예. 그렇죠.
근데 그 외적인 거 뭐 테이블, 의자, 아 이런 전기 작업은 기본에 들어가는데 배전함을 바꿔야 되거나 오 킬로그램 쓰고 있는데 뭐 이거를 어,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승합이 필요하면은 어, 별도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또 추가인 게 어, 한전 불입금이라는 게 있어요.
전기. 음. 승합. 음. 음.
이게 금액이 세요.
그렇죠.
일 킬로그램당 거의 십만 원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래서 어, 이거 한전 불입금은 얼마예요 하면은 깎아주세요. 아니 우리 이거 한, 한전에 내는 건데.
왜?
그래서 저희는 한전 불입금은 알아서 한전에 내주세요 라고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승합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아요. 얼마가 필요한지 잘 모르니까.
사실 카페가 작으면 십 킬로그램로 충분해요.
어.
그런데 이제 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필요한 데가 에어컨 많이 들어간대.
그렇죠. 에어컨. 그렇죠.
네.
그 평수가 넓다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그쵸.
에어컨도 에어컨이지만 평수가 크면 뭘 해야 됩니까? 사이드 메뉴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음료만 팔면은 이제, 예,
조리하죠.
음, 음,
매출에 한계가 있으니까 사이드 메뉴를 하려면 필요한 게 뭐 있어요? 그다음 오븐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convection 오븐 가정용으로 산다 해도 이 킬로그램 무조건 넘거든요.
그쵸.
그 다음에 뭐 전자레인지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전기를 엄청 먹는 것들이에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모르시는 거예요. 이제 평수가 넓어지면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전기 용량이 좀 더 올라가야 되는 거죠. 아, 근데 지금 제가 아직까지 좀 헷갈린 게 있어요. 십오 킬로그램 이상 들어갈 때 선 스퀘어 있잖아요.
네. 아, 동력선.
바깥에서 들어온 선, 예, 그거 자체가 다르다 그러죠.
네. 보통은 상가 하나에 오 킬로그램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오 킬로그램면은 사 스퀘어라고 하는 이제 그 관의 굵기인데, 근데 이게 오 킬로그램 이상 되면은 육 스퀘어, 뭐 이렇게 팔 스퀘어 커져야 돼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음. 예.
근데 이게 커진다는 말은 즉, 이 선이 이미 있는 걸 다 걷어내고 새로 깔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비용이 추가가 되죠.
예. 그렇죠.
어, 저는 이제 업자이다 보니까 딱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사용하시는 기계들이 어떤 게 있냐.
그렇죠. 어.
스펙만 알려주면 그걸 딱 맞춰드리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창업을 할 때 항상 제일 중요한 인테리어 업체 선정과 동시에 거의 얼마 안 돼서 바로 머신 선정이 동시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시작할 때 좀 알고 한다면 사실 이런 문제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흘러가잖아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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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기하고 싶어요. 그 카페 사장님 중에 한 분이 저랑 좀 친해요.
음,
당했어요.
어쩌다가요?
싼 게 비지떡이잖아요.
아,
그분이 어떻게 하셨냐? 돈을 이미 받고 잠.
와,
심지어 거기 마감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일 년 넘게.
아, 어떡해.
<laughs> 진짜 이럴 때 해결 방도 없는 거죠.
일단 무조건 공사할 때 선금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죠.
공사를 시작하려면은 돈을 입금을 해놔야 그 업체도 아, 얘네가 확실히 우리랑 공사를 하려는 게 있구나 이런 걸 믿고서, 왜냐면 처음에는 신뢰가 서로 없으니까 그때는 선금은 반드시 이제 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공사를 일단 시작해서 들어가면 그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사실 눈으로 어느 정도는 보이잖아요.
그거는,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거에 맞춰서 돈을 드려야 돼요. 어, 아직 초기인데 막 돈을 달라고 한다. 그러면은 아, 지금 공사가 한 언제쯤 끝날 예, 예상이 되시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거에 맞춰서 돈을 드려야지, 그냥 무턱대고 그거대로 그냥 계속 주시면 돈 다 드리고 이 업체는 받았으니까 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 예.
싼 업체를 찾는 것도 좋고 뭐 디자인만 보고 하시는 것도 좋지만, 중요한 거는 이 업체가 몇 년 된 업체인지 뭐 어디 어디 시공을 했었는지 이런 자료가 있는 업체면 일단 시공을 오랫동안 했으니까 먹고 도망가지는 않겠구나.
예. 음.
그 다음으로는 이 업체하고 계약도 좀 제대로 하고 중간중간에 얘기를 계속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돈 자꾸 달라면 믿으면 안 되죠.
네.
너 왜 달라, 왜 달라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딱 정하잖아요.
음,
네.
며칠, 언제, 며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부가세는 무슨 뭐
네, 그쵸.
음,
마지막에 준다. 이런 말, 나는 이런 말 나오면 진짜 안 믿기 시작하거든요. 누구 자재값 줘야 된다. 아니 그걸 왜, 그러면 그것조차도 안 되는 회사인가 저는. 아, 그래갖고 문제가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인부들이 그 사장님한테 돈을 달라고 했어요. 인부들도 돈 받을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명확하게 얘기하면 법적으로는 내가 줄 의무가 없습니다. 나는 계약을 업체하고 했잖아요.
업체하고
업체하고, 업체가 인부들하고 계약을 한 거지. 근데 인부들도 오죽했으면 오겠어요.
카페 사장님 입장에서는 미치는 거죠, 그게. 나도 당한 피해자인데 피해자가 피해자한테 와서 아 진짜 그냥 이런 일 제발 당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네, 그건 안 되죠.
사실 저도 이게 혹시나 해결 방도가 있는지 물어보러 왔는데 역시나 없습니다.
음,
사람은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습니다. 저조차도 저를 백 퍼센트, 아, 저는 믿습니다. <laughs> 또 이거 이거 뭐 특히 이제 평당 이제 단가가 높고 막 평수가 작은 분들이 마진이 너무 과하지 않냐.
음,
이거 좀 민감한 질문이긴 한데 공사비 얼마 정도 수익을 가져가야 회사를 꾸미느냐.
가끔 동네에 보면 작은 인테리어는
음,
야, 그죠, 그죠, 있죠.
혼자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뭐 보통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마진으로 취하시고 이천만 원 공사하면은 삼백만 원이 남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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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 뭐 순전히 다 온전히 수-, 순수 이익이냐? 이거는 아니겠죠.
아, 그것도 아니죠.
왜냐면 그분도 월세 내야 되고 뭐 밥 먹어야 되고 뭐 컴퓨터 전기세 이런 것들 내시니까 뭐 삼백만 원에서 좀 돈이 빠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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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공사를 한번 하면은 뭐 빠르면 이 주, 뭐 길면은 한 달, 두 달 이렇게 가는 수가 있어요.
그죠. 예.
근데 뭐 한 삼백만 원 나오면은 뺄 거 빼면 한 백오십 남으실 텐데 이렇게 굳이 따지면은 사실 뭐 남는 게 거의 없어요.
그지. 예.
그런데 이게 일 인이 아니라 회사다. 한 명이 아니라 뭐 직원이 뭐 이렇게 여섯 명, 여덟 명 이렇게 있다.
그죠. 예.
그런 데는 보통 이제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진을 보죠. 어, 그럼 여기는 십오 퍼센트고 여기는 삼십이면은 십오 퍼센트에다가 해야겠다. 이게 조금 달라요.
그렇죠.
삼십 퍼센트 보는 데는 그만큼 공사 기간이 짧아지고 뭐 설계부터 디자인, 감리 대신 뭐 디자인 선택을 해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소비자가 내 고생할 것들을 업체가 대신 해주면서 그만큼 금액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동네에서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목수.
네, 그렇죠.
목수님 오셔갖고 도면도 안 그리고 아, 뭐 대충 주시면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뭐 이런 분들. 이런 건데 회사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도면도 나오고 가끔은 진짜 큰 회사 같은 게 쓰리디도 갖고 아, 쓰리디 한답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 네. 다 해드리죠. 저희 쓰리디요.
전 쓰리디 하는 회사가 제일 좋아요. 눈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이거 어떤 느낌인지 대략적으로 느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가져오고 그럼 우리가 의사결정하기도 좋고 좀 비싸더라도 아 이건 믿을만해 이런 게 좀 이제 일 인으로 하시면 그런 것도 안 되잖아요.
네. 네. 싸게 하는 게 나조차도 인부가 돼서 하루에 십오만 원씩 받으면서 제가 이렇게 일을 하는 느낌?
그죠? 그죠?
나갈 돈을 내 몸 하나 희생해서 이렇게 안 나가는 거죠.
아,
그 느낌이에요.
카페도 마찬가지예요. 알바 하나 쓰고 나 하나 일해서 버는 거 그 돈에 그 똑같은 게 일 인 카페가 딱 그 느낌이에요.
네. 네.
딱 그 느낌.
음,
맞아 맞아. 이거 있어요. 실제로 카페 사장님들이 인테리어 업체하고 그 입찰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이 겪는 일 중에 하나인데 그 가끔 이제 업체들이 이 디자인비 달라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해가 돼요.
음,
저는 좀 이해가 되는데 이 사람들은 아니 뭘 믿고 쓸 것도 아닌데 근데 가끔 또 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또 그대로 또 예, 예, 하여튼 있어요 항상.
맞아요.
그래서 이걸 쓸 것도 아닌데 내가 왜 돈 주냐, 네가 이렇게 나한테 이걸 따내려고 낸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진짜 많이 싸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또 이게 실제로 어떤 얘기인가요?
저는 사실 경험이 많아요. 뭐 사실 뭐 제가 이렇게 돈을 요구해 본 적은 없고, 제가 이제 디자인을 들었는데 어, 너네랑은 못하는데 이 디자인대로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또 많이 있어요.
응. 오, 양심적이네. 응.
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응.
억울한 부분은 그게 있어요. 도면이나 견적서나 이것도 사실은 제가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건데 이게 뭐 정말 한 시간 만에 뚝딱 나오는 것도 아니고 며칠 동안 걸려서 나오는 거예요.
응. 응. 그렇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무보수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이미 인테리어 업을 하시는 분들이 만들어 놓은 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응, 응, 응.
어, 우리 무료로 해드릴게요. 저희도 무료로 해드릴게요. 하다 보니까 무료가 된 거이기 때문에 이걸 소비자한테 탓을 할 수는 없어요. 이건 이미 인테리어 업체에서 벌려놓은 일인 거죠.
응.
그래서 그거는 그냥 무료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게 좀 억울하시다면은 애초에 업체가 디자인에 대한 뭐 저작권 이런 뭐류가 발생됩니다.
응.
한 줄만 기재를 해놔도 그러면 그분들이 받기 전에 그 얘기만 딱 들어도 아, 그러면 돈을 내야 되는 거구나라는 인식이 있으면 나중에 돈 내야 되는 거면 안 할게요.
그렇죠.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그게 나, 저희도 항상 얘기를 드리거든요.
네.
이거 디자인비 발생할 수 있다고. 그것도 카톡을 남기셔야 돼요. <laughs> 항상 뭐든 남겨야 됩니다.
네.
이게 서로 간의 분쟁은 항상 이 문서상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이게 해결이 되죠.
그쵸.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할 수 있다면은, 업체를 소비자가 이제 선택을 하실 때 가장 좋은 건 견적서랑 도면을 받아보신 다음에 업체들끼리 비교하는 것도 중요한데, 딱 비교할 때 꼭 어떤 건지 정확하게 좀 상세하게, 모른다면은 물어봐서라도 아는 만큼 돈도 벌고 아는 만큼 공사도 예쁘게 완벽하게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중간에 절대 바꿀 생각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결정을 해놓고 들어가셔야, 왜냐면 이게 중간에 바뀌면 공기도 늘어나고 공기 늘어가면은 업체도 손해지만 본인도 손해예요.
음. 맞아, 맞아.
돈이 그만큼 더 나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초반에 꼭 결정하시고 돈을 뭐 이렇게 안 준다거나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내가 실수로 뭘 깨거나 부셔서 에이에스를 요청할 수도 있고, 손님이 뭔가를 파손해서 에이에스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공사를 할 때 업체도 모르는 게 있어요.
음.
예전부터 젖어있던 나무가 말라서 뭐 이렇게 핀 자재들이 있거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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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런 에이에스 요청할 때 서로 막 껄- 껄끄러운 사이면 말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서라도 에이에스 이게 무시 못해요.
그러니까.
꼭 마지막엔 뒷마무리가 좋은 게 유종의 미를.
맞죠. 사실 창업주보다는 몰라서 이런 일들을 벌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몰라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일 거의 없어요. 그냥 딱 제대로 못하면 그거 갖고 딱 소위 조진다 그러죠. <laughs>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없죠.
맞아요.
그럼 그거는 자기들 실수 명확하니까 카톡에 다 나와 있죠. <laughs> 어쨌든 마지막은 우리가 유종의를 잘 거두자. 알고 하면 그래도 돈도 세이브되고 좋은 업체도 만나고 향후에 에이에스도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는 게 오늘의 결론이죠. 또 결론 하나 있지 않아요? 잼잼티비에 맡기면 된다. 절대 저희하고 같이 일해본 적도 없고요. <laughs>
사실 저 대표님 성함도 몰라요.
우리 서로 진짜 이름도 몰라요. 제가 아까 우리 초반에 그러지 않아요? 제가 이름도 몰라갖고 아, 어, 이제 나도 땀난다 갑자기.
성함이.
어, 여기까지 이제 대표님과 같이 얘기를 나눠봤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안녕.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띠디디딩. 따봉도 좋아. 따봉, 따봉.